자, 일 번 문제는 자, 기함수입니다. 삼차 함수가 기함수고, 자, 여기에서 일사분면의 한 점 A, B가 있대고, 여기서 접선을 그었을 때 y축과 만나는 점이 Q, 그 다음에 여기 점 P를 지나고 x축과 만나는 점 R 이렇게 돼 있고, 주어진 건 오큐랑 오알의 길이가 삼 대 일이랍니다. 삼 대 일이니까 자, 여기 점의 좌표가 지금 A, B예요. 그러면 요 길이가 B가 되는 거고, 그러면 요 길이는 삼 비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므로 요 점의 좌표도 구할 수 있죠. 마이너스 삼 비, 영, 마이너스 삼 비가 되는 거고, 그리고 요 길이가 A가 되는 거니까 여기 X절편, 여기도 구할 수 있어요. 여기 구해버리면 지금 총 길이가 사 비 대 삼 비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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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각삼각형에서 자, 이렇게 사 등분점이 있는 거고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럼 요 길이가 A라는 거고 이 길이가 사 비. 자, 그럼 요 길이가 삼 비니까 요게 사 대 삼이죠. 그러니까 요 길이가 얼마냐면 여기도 사 대 삼이니까 요 길이가 사분의 삼 에이야. 따라서 여기 x절편이 사분의 삼 에이가 되는 거고, 그럼 이 직선의 식을 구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y는 자, 기울기는 y prime 구하면 x제곱 빼기 일이라서 a제곱 빼기 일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 x 마이너스 a 플러스 b 이건데, 자, y, x절편이 사분의 삼 에이라 그랬으니까 일단 사분의 삼 에이 집어넣으면 영이 되겠죠. 그러면 a제곱 빼기 일 이렇게 되고, 사분의 삼 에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에이 플러스 b 이렇게 돼서 따라서 b는 사분의 일 에이에 a제곱 빼기 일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 p라는 점이 요 곡선 위의 점이니까 또 나올 수 있는 식이 여기에서 b라는 것이 삼분의 일에 a에 묶어주면 a제곱 빼기 삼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이 둘이 같으니까, 이 둘이 같은 거니까 결국 풀어주면, 자, 여기다가 양변에 십이를 곱하면 삼 에이에 a제곱 빼기 일 이렇게 되고, 여기는 사 에이에 a제곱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될 거니까 aa 없애고 얘는 삼 에이제곱 빼기 삼. 자, 그 다음에 이쪽은 사 에이제곱 빼기 십이. 따라서 a제곱은 구가 되겠지. 그지? a제곱은 구니까 따라서 a 값은 삼. a 값이 삼이니까 b를 구하면 여기다 여기다 대입하는 게 편하겠네. 그럼 b를 구하면 일 곱하기 구 빼기 삼 해서 육. 구하는 게 우리가 a, b 값 구하랬으니까 십팔 해서 사 번이 됩니다.
자, 이 번은 실수 k에 대해서 자, 삼 차 함수입니다. 이 삼 차 함수가 k 관계없이 항상 점 P를 지난다. 그리고 그 위의 점, 접점 P에서의 접선이, 자, 여기서 중요한 말이 누구냐면 이 에프엑스 삼 차 함수하고 오직 한 점에서만 만난다. 그때 K값 구하시오가 문제야. 자, 그런데 자, 중요한 게 뭐냐면 먼저 이거부터 생각해 볼게요. 요 내용. 삼 차 함수와 오직 한 점에서 만난다는 소리는 뭘까? 그게 접선인데, 그럼 삼 차 함수 일반적인 개형을 그렸을 때, 이렇게 그렸다 쳤을 때, 자, 여기서 어떤 한 점에서 접선을 그으면 무조건 교점이 생겨. 이렇게 어떤 점에서 그든 간에 여기서 접선을 그어도 저 밑에서 만나죠. 이렇게 쭉 내려오는 거니까 접선이 생겨. 그럼 결국 자, 접점에서 어떤 하나의 위의 점 접점에서 접선을 걷는데 오직 한 점에서 만나려면 결론은 이 접선. 이게 무슨 접선이냐면 변곡 접선입니다. 따라서 저 P점이 저 삼 차 함수의 변곡점이 된다는 소리입니다. 이 P라는 점은 무슨 점이 된다고? 변곡점이 되는 거야. 변곡점. 자, 그럼 저 P점을 어떻게 구할 거냐? 자, P점은 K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이니까 K에 대해서 식을 정리해주면 이렇게 될 것이고, 그 다음 플러스 x 삼 승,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자, 얘가 fx, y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k에 관계없이니까 이게 영 되는 x값을 찾으면 돼요. 그럼 마이너스 일이죠. 그때 y값은 구할 필요도 없어. 왜냐하면 우리는 뭘 하냐면 이 점 P가 x좌표가 변곡, 이 P라는 점이 변곡점이라는 거 알아. 그럼 변곡점 x좌표가 마이너스 일인데 우리가 변곡점 x좌표는 삼 차 함수에서 어떻게 구하냐면 삼분의 삼분의 세근의 합이야. 삼 차 함수죠. 세근의 합. 세근의 합이 어, 마이너스 어, 최고차항 삼 차항분의 이 차항 계수니까 마이너스 k가 되고 얘가 삼이란 소리야. 따라서 얘가 마이너스 되는 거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k값은 삼. 이렇게 결론을 내리면 됩니다. 답은 삼 번입니다. 자, 삼 번은 삼 차 함수가 주어졌고 그 다음에 두 점 t, 에프티하고 t 플러스 일, f, t 플러스 일에서 y절편 지원티, 지투티 그때 에이치는 지원티, 지투티 빼서 절대값 씌운 함수의 최소값 물었습니다. 자, 그럼 얘를 해보면 일단 먼저 f 어, x라는 것이 x 삼 승 플러스 x제곱이고 그 다음에 얘를 x제곱 x 플러스 일 뭐 이런 식으로 놓고 f prime x를 미분한 거니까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엑스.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x에 삼 엑스 플러스 이렇게 놓을 겁니다.
자, 그럼 먼저 접선의 방정식 구해보면 에프엑스, 여기서 먼저 접선을 구하겠습니다. 그럼 f'-t일 거고 x-t 플러스 ft 이렇게 될 거고요. t 플러스 일에서 접선은 f'의 t 플러스 일 이것의 x-의 t 플러스 일 이거의 플러스 ft 이렇게 되겠죠. 그럼 먼저 지원티를 구해보면 y절편이니까 저 x자리 영 집어넣으면 되죠. 그죠? x자리 영을 집어넣으면 영, 영을 집어넣을 겁니다. 그러면 여기는 ft 마이너스 tf prime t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지투티라는 것은 f의 t 플러스 일 마이너스 t 플러스 일의 f prime의 t 플러스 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지원티에서 지투티 뺀 거 있죠? 내가 여기를 뭐 피티라고 해요. pt. 그럼 저 피티라는 것은 결국은 지원티에서 지투티를 뺀 겁니다. 자, 그럼 이걸 계산해 주시면 얘는 일단 ft 마이너스 f의 t 플러스 일 이거에서 그 다음에 t 플러스 일에 f prime의 t 플러스 일 빼기 tft prime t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요거랑 요거를, 자, 요거는 요식을 이용하고 요거는 요식을 이용해서 따로따로 구해보시면 별 의미 없는 생 노가다입니다. 그래서 걔를 계산하시면 피티가 어떻게 나오시냐, 얘가 육 티의 제곱 플러스 팔 티 플러스 삼이에요. 그래서 이 그래프를 그리면 아래로 볼록, 그래서 대칭축을 구해보면 대칭축은 t equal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돼서 요 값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계산해 보시면 삼분의 일 돼요. 그러니까 항상 양수라서 절대값 씌우나 마나예요. 그러니까 별 쓰잘데기 문제 없는 문제입니다. 그냥 계산 잘할 수 있냐 이걸 묻는 문제고, 자, 이건 그냥 자, 이런 식으로 푼다는 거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 번은 이차함수가 주어졌고 이차함수 그래프에 두 점이 주어졌고요. 그 점과 평행하대요. 기울기 똑같다는 소리입니다. 그거에 접하는 직선이 x equal 일과 x equal 육과 만나는 점을 씨디. 그럼 당연히 평행사변형이고 그거의 넓이를 구하랍니다. 자, 그러면 먼저 저 이차함수 그래프 개형을 대략적으로 그려보면 이렇게 아래 볼록 그래프가 될 거고, 자, 축이 얼마냐면 대칭축이 축이 x equal 이일 겁니다. 이. 그러면 일이라는 점은 이쯤 있다고 치고 x equal 일. 자, 직선을 그리죠 뭐. x equal 일, 이 점이 있는 거고요. 얘가 일, 사랍니다. A라는 점이. 그 다음에 육이라는 점은 이쪽 어딘가 있겠네요. 그죠? 축보다 여기 한 칸, 네 칸이니까 x equal 육은 여기 있을 거고 대략 이런 점을 잡아봅시다. 그럼 얘는 육, 십구래요. 이게 B라는 점이고, 문제에서 묻는 건 뭐냐면 이 두 직선을 연결했어요. 이 직선하고 평행한 접선이래요. 그럼 이 직선과 평행한 접선은 이렇게 접하겠네요. 그죠? 이렇게 접할 텐데 중요한 포인트가 이 접점 있죠?
이렇게 접할 텐, 이렇게 접할 텐데, 이렇게 접하실 텐데, 이 접점을 바로 구할 수 있죠. 자, 이차 함수에서는요. 자, 요 두 점의 평균 배열과 똑같은 접선은 요 x좌표의 중점에서 그을 수 있습니다. 기억해 주시고, 그래서 이게 이분의 칠이고요. 이분의 칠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일인가 나옵니다. 이건 계산하세요. 계산할 수밖에 없어요. 그랬을 때 구하는 게 뭐냐면, 자, 여기 평행사변형의 넓이 구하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게 밑변, 자, 이게 높이 하면 됩니다. 이게 높이. 높이는 이미 구할 수 있죠. 일, 육이니까 높이는 오입니다. 오. 그럼 우리가 뭘 구하면 되냐면 밑변의 길이 구하면 되는데, 밑변의 길이를 구하려면 여기는 이 접선 있죠. 요 접선, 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돼요. 그런데 이 직선의 기울기가 계산해 보시면 삼 나오니까 y는 삼 엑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아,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이분의 칠 콤마 얼마 나오냐면, 자, 계산을 해볼게요. 사분의 사십구 빼기 칠, 십사인데 더하기 칠이니까 빼기 칠, 그럼 여기 사분의 이십일 나옵니다. 그럼 일단 이분의 칠 콤마 여기 사분의 이십일이니까 이분의 칠 집어넣으면 여기는 이분의 이십일, 이분의 이십일인데 사분의 이십일 나와야 되니까 빼기 사분의 이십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므로 여기 좌표를 구하면 일 콤마 얼마 나오냐, 사분의 십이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구 이렇게 나옵니다. 됐죠? 그러면 저 평행사변의 넓이 S는, 요 넓이 S는 어떻게 되냐, 이분의 일에, 아, 이분의 일 없죠. 평행사변이가 이분의 일이 아니라, 자, 밑변이 얼마예요? 아, 계산이 경찰대 문제. 아, 자, 봐. 사, 사분의 구 빼주면 사 더하기 사분의 구, 이게 밑변 곱하기 높이는 오. 그럼 계산해 주시면 이십 더하기 사분의 사십오. 그럼 계산을 빨리 해주시면 사분의, 자, 팔십 더하기 사십오니까 백이십오 해서 이 번이 되는 겁니다. 자, 오 번 문제는 y equal x제곱 위에 있는 점, 여기에서 접선 L을 걷댑니다. 그때 x축과 만나는 점, 이 점이 A래요. 자, 그때 이 A와 수직이면서 그 다음 y축과 만나는 점이 B래요. 그러니까 여기가 B라는 거죠. 그죠? 여기가 B라는 겁니다. 요 점이 요 B라는 거고, 그때 요 내접안은 내접원. 자, 내접원, 내접원의 반지름 구하랍니다. 그 극한 구하랬으니까, 자, 일단 먼저 자, 이거 미분하면 이엑스가 돼서요. 자, 이에이 사이에서 접선을 구해보면 자, y는 이에이 집어넣으면 기울기는 사에이엑스 이렇게 되고요. 빼기 여기 이에이 집어넣으면 사에이제곱 나와야 되니까 사에이제곱. 따라서 여기 x절편이죠? 자, x절편 여기서 구해보시면 얘는 a, 영입니다. 됐죠? 그 다음에 요 녀석의 기울기가 사에이니까 자, 요 녀석의 기울기는 얼마냐면 요 녀석의 기울기는 수직이죠. 수직이니까 마이너스 사에이분의 일입니다. 됐죠? 자, 그러면 결론은 저 직선 y절편 b좌표 구하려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에이엑스, 그 다음에 a, 영 지나야 되니까 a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 나오니까 이렇게 되죠. 자, 그럼 b점의 좌표 구했어요. y절편이니까 b점은 영, 사분의 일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저 삼각형이 어떻게 된 거냐면 이렇게 해서 여기가 a, 여기가 사분의 일 이런 구조가 되는 거고, 그때 이렇게 된 직각삼각형에서 자, 여기에 내접하는 원, 이렇게 내접원의 반지름 이렇게 내접을 하고 있다 치면 자, 요, 요 내접원의 반지름을 구하려는 거예요. 자, 요 내접원의 반지름 요거 구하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뭘 이용할 거냐면 자, 요 길이가 요 길이가 사분의 일이고요. 요 길이는 a겠죠? 그죠? 이해됐죠? 그럼 요 길이는 얼마냐면 루트에 a제곱 플러스 십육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럼 난 뭘 이용할, 거, 뭘 이용할 거냐면 내접원의 중심이 있을 때 우리가 구할 건 요 반지름 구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삼각형의 넓이를 이용할 겁니다. 그럼 사분의 일 곱하기 a. 자, 이분의 일을 안 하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삼각형 넓이에서 내접원의 반지름이 주어졌을 때 삼각형 넓이는 세 변의 길이를 다 더하면 돼요. A 더하기 루트에 a제곱 더하기 십육분의 일 다 더하고 곱하기 r. 됐죠? 물론 삼각형 넓이 이분의 일을 해야 되지만 이쪽 이분의 일, 이쪽 이분의 일 동시에 해야 되기 때문에 약분시키면 돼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신경 안 써도 되고요. 우리는 구하는 게 r이죠. 그죠? r을 구하면 되는 거니까 r 값을 구해보면 r은 자 사분의 일 플러스 a 플러스 루트에 a제곱 플러스 십육분의 일, 나머지 숫자 신경 쓰지 마시고 이건 사분의 일 a. 근데 n 무한대 a가 아니, n이 아니라 a입니다. a 무한대로 보내는 거니까 무한대 무한대 꼴이니까 계수비만 생각하면 되죠. 여기서 어, a를 무한대로 보내는 거니까 limit a를 무한대로. 그럼 일 차니까 여기 계수 사분의 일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계수는 일, 여기 계수 일 이거죠. 그럼 계산하면 팔분의 일. 따라서 답은 삼 번이 됩니다.